그니까.
지옥문이든 아니면은 어쨌든 용암.
어, 어쨌든 용암이 있어야 돼.
무조건 용암. 오직 용암.
어, 유리병 네 개.
유리병 네 개? 잠깐만 나 줘봐.
우와.
어.
돼? 된다. 여기로 옮겨봐.
된다. 대박. 야 이거 이렇게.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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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대박.
와, 됐다.
와 물이다.
물이다.
와.
자, 어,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은 위에 하나 푸면 아래가 하나 더 있지.
됐다. 무한물이다.
짜잔, 무한물. 어, 이제 낚시 가능.
우! 좋아 좋아.
지옥 갈 방법을 좀 찾아보자. 오늘 진짜 맵 탐방 엄청 하던지.
그래.
지옥가의 방법. 나쁜 짓을 하자.
지옥.
여기가 지금 타이가 바다가 쭉 있네.
아니, 바보!
차가운 바다.
아마 snowy 이런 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평원. 오늘은 연비는 남자친구랑 놀러 갔고요.
맞아요.
뭐?
빗소리는 여자친구랑 놀러 갔어요.
어?
빗소리는
뭐?
어,
여자친구랑 놀러
어?
근데 잠깐만.
갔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말하면, 어?
잠깐만.
오케이.
왜 둘이 타이밍이 맞지?
헉.
아, 포기해야겠다.
이경 괜찮아?
이경, 어머.
<laughs>
아, 미, <laughs>
이경이 남자와 여자를 동시에 잃었어.
도라이 도라이.
그러니까 둘을 가질 순 없는 법이구만.
<laughs> 그러니까 이경아 너 연막이라니까.
아,
그래, 너는 가짜였어.
맞아.
행복하면 오케이입니다.
아니 어쩐지 갑자기 방송하기 전에 빗소리가 아프다고 핑계를 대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딱 둘이 타이밍 맞추려고 딱 연비는 며칠 전부터 그러고 빗소리는 딱 오늘 그런 거네.
음
응.
그러니까 말이야.
자식들.
음.
쩐지.
어쩐지 꽃놀이 간다는 애가 사진이 안 올라오더라고 연비.
그니까 맞네?
헐.
헐, 맞아.
어쩐지.
어, 뭐.
얘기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같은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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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나도 꽃놀이.
어느 선에서 멈춰야 되는 거지?
어, 철 두 개 나왔다.
철도 지금 거의 뭐 공장 수준으로 나오고 있고 뭐 없는 게 없어요.
맞아.
사실 사는데 불편함은 없는 게 맞아 지금 상태는.
엔딩만 안 날 뿐.
<laughs> 끝이 안 날 뿐.
음, 영화 중에 이런 거 있지 않나?
이스, 어떤 영화?
이제 엔딩 봐도 될 법한데 괜히 끝 안 내는 그런.
<laughs> 워킹 데드라는 좀비 영화 알아? 아,
알지.
알지?
알지.
좀비 드라마? 아, 나 그거 시즌 칠까지 보고 접었잖아.
그거 지금도 끝 안 나지 않았어?
아, 음,
어.
어?
그럴걸?
그거 내가 알기로 시즌 사인가 오인가 그 무슨 교도소 발견하고 거기까지 내가 보고 나도 포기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못 보겠더라, 이제.
어, 더 이상의 얘기를 볼 수가 없어.
허,
너무 길어서.
<laughs>
뭐 전국일주
아,
손자나겠어 그러다가.
하나.
웃긴 거 뭔지 알아? 거기서 손주 낳았다? 거기서 <laughs> 너무-
아, 리얼?
어, 리얼.
아, 그래? 아, 오래 살아남네.
좀비가 먼저 죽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게 거기에서 내가 말하는 좀비 컨셉의 어떤 한계점이 드러나는 게 뭐냐면, 좀비는 여러분 원래 이제 뇌가 죽은 거 아니야. 뇌사 아니야, 뇌사. 그러면 걔네가 뭐 영양을 섭취해, 뭐가 섭취해.
맞지?
근데 걔네 근육을 이제 조직하고 있는 건 단백질 그대로잖아.
음.
어, 시체잖아. 그러면은 썩어야 돼.
결국엔 뼈만 남아야 돼.
어, 결국에는 썩어 없어져 가야 된다고.
맞아, 맞아.
그게 몇 년 지나면은. 그러니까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어. 뭔가 사람이 살아남으면 남을수록. 그러니까 뭔가 이게 어? 끝났다.
나도.
아무튼 그러니까 이게 살면 살수록 울 수도 없고 아무것도 못 해야 되는데 그게 유지되니까 이제 점점 이제 이상해지는 거지.
근데 형, 내가 처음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좀비는 없는 거야.
음.
어?
영화야, 그건.
없어?
없는 거야.
아, 그래? 멸종된 건 줄 알았어, 난.
아니라니까. 있다니까.
아니야, 없는 거야.
그치?
있어. 요즘에 그 미국의 캘리포니아 가면 많대.
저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
그건 막
좀비 감염되려면 코로 뭐 흡입해야 된다던데.
그거,
디테일하네.
그거, 안 돼, 그거 맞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그 스위트 홈 같은 그런 좀비물이 더 좋았어.
어.
사실 좀비물이라 할 순 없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안 좋은 감정에 지배당하는 게 되는 거잖아.
아, 맞아.
약간 괴물 되는 원리가.
맞아, 맞아, 맞아.
어어. 약간 그런 게 오히려 좀 더 판타지적이고 좀 더 나은 느낌이야. 뭔가 욕망에 지배당하는 그런 설정?
음.
음.
너무 현실로만 가려니까
인정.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안 맞는 거야.
부족해지지.
맞아.
뭔가 앞뒤가 점점.
맞아. 그래서 나는 나는 전설이다라는 영화가 되게 좋았어.
아, 맞아. 그거 재밌었어.
나는
아,
어,
전설이다 좋지.
나, 나는 재난 영화랑 좀비 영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어.
맞아, 나도.
진짜 현실감 없으니까 뭔가 아무 생각 없이 보기 너무 좋달까?
근데 그런 좀비 영화에서 손주 봐버려. 그러면 이제 정 떨어지는 거지.
아, 맞아.
어.
진짜 정냄이 뚝 떨어져서 워킹데드 보다 말았어.
잘 먹고 잘 살고 있어.
아, 못
<laughs>
어, 거기서 손주 봐버리면 안 되지.
보겠더라고.
주인공이 바꿔서라도 내가
아,
음.
워킹데드 작가였잖아. 그러면은 그 같은 세계관에서 다르게 펼쳐지는 이야기를 계속 그렸을 거야.
팬 관리할 때도 좋아. 한국에서 좀 흥했다 싶으면 한국에서 일어났던 일로 시즌 한번 하고.
그렇지. 어, 한국 배경하고 일본 배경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즌 한 삼 끝날 때쯤 이제 한국에서는 그 사람들 비행기 타고 탈출 이렇게 막 성공하는 거야.
어.
음.
그러면 한 사, 오쯤 돼서 막 만나. 갑자기 막 그 비행기 지나가 하늘에 막.
오.
어, 비행기다 이러면서 갑자기. 얼마나 멋있어 그러면은.
헤이 헤이 이러면서 뭐
음, 음.
올림픽처럼 매번 나라 정해. 자, 이번 시즌 나라는 음, <laughs>
<laughs> 감독이 드르르 약간 로또 뽑듯이.
표 이렇게 돌리면서 평창.
어. <laughs>
평창시 올림픽이야?
어, 올림픽처럼.
<laughs> 재밌긴 하겠다.
야, 근데 내가 지금 가던 길 여기 지금 방향이 서쪽이거든? 서쪽? 서쪽이 지금 약간 미개발 지역 같아. 좀 덜 간 거 같아.
음,
아 그래?
야! 엔더맨이 흙 또 가져갔어!
아?
어?
어딨어 이 개자식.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일단 배로 배로 가두고.
이거 눈을 눈 마주치면 돼 이렇게.
이거 배 저번에 투디가 만들어 놓은 거 있지 않냐 옛날에?
많지, 많지.
어, 그거 배 옆에 깔아놔. 이거 못 훔쳐가게.
오늘 일단 얘도 죽여.
엔더맨 함정 만들어놔. 이거 못 훔쳐가게.
이거 어떻게 또 쓰이네?
<laughs> 이게 만들어두면 다 써.
그럼.
서쪽이 없다고? 길이?
어어, 저기 서쪽 방향 길이 쭉 이어야 돼. 하고 있으면 내가 따라갈게.
망했다. 얘 올라오지 마! 망했으니까!
아,
아야!
어, 침공이다!
어,
망했다!
<laughs> 침공이다!
예! 망했다! 잠깐만! 아무도 내려오지 마!
왜, 왜, 뭐,
아, 아니, 아무도 올라가지 마!
어, 어,
어, 음.
어, 이거 분위기,
기영아, 거기서 나와. 나와, 나와.
이 정도 쥐덫 깔아놓으면 괜찮겠지?
지젓이요?
쥐젖이 아니고 쥐덫이요.
쥐젖이 아니고 쥐덫. 젖을 왜 깔아?
아! 어.
어,
어? 젖됐다.
잠깐만, 왜 그래?
<laughs> 아,
<laughs>
아니 야, 오늘 빗소리 없어.
젖됐다! 자,
쥐젖됐다.
쥐젖됐다. 쥐젖됐다.
쥐젖됐다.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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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이거 어쩌지?
뻔.
어우, 쇠.
응, 일단은,
내가 죽이고 있을 테니까 빨리 수습해. 내가 내려오는 족족 죽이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필요할 데 없어.
<laughs>
에?
반블럭 없어?
<laughs>
반블럭? 반블럭 없어?
방블럭 내가 다 들고 갔는데 방금.
어, 버블럭이 있어.
제가 만들어 갈게요.
됐다, 됐다. 수리했어, 수리했어. 위에는 됐어, 이제.
아, 그래? 됐어?
위에는 됐는데, 여기가, 아, 필요할 때 이게 딱, 아, 그런 속을, 아니, <laughs> 아니야.
빗소리 필요할 데 없다고?
끼네.
<laughs> 상자 정리 하기 싫은데.
하지마.
음, 빗소리가 와서 하겠지.
하지만,
어, 빗소리 가겠지.
<laughs>
나 그럼 너무 더럽잖아.
그건 그래. 근데 너가 편하려면은 나쁜 사람이 되는 걸 주저해서는 안 돼.
아이 뭐. 맞아.
어, 편한 놈들은 다 나쁜 놈들이거든.
그래?
맞아.
맞아. 나 그럼 나쁜 놈 할래.
그래, 이 나쁜 놈아.
그래. 그러면 나니가 지난번처럼 한 칸 농사에서 빵 만들어줘.
아, 빵!
어, 거기에 엄청 많잖아, 뼈가루.
알았어. 빵, 빵! 오, 빵?
어?
빡빡빡 빡 뭐?
뭐?
너 애교 부린 거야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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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부르면 안 돼? 귀엽잖아.
어, 어 그래.
어, 응.
뭐야?
귀여웠어.
당순이.
왜?
귀여워.
오늘 여맵 나밖에 없잖아. 그러면 오늘 좀 그렇게 어 둥가둥가 해줘야 되는 어
맞아. 아, 누리고 싶어? <laughs>
나,
둥가둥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누리고
어, 둥,
왜?
싶구나.
둥가, 둥가.
나 왜 둥가둥가 안 해주지?
그래, 알았어. 알았어.
우, 우쭈쭈쭈.
아, 둥가, 둥가.
어,
오구오구.
오구오구.
뭔가 기분이 기분 기분이 나쁜데?
난이 이쁘다. 이쁘다고 해도 뭐라고 해.
<laughs>
아니. <laughs> 야!
<laughs> 아, 예?
에이치 존나 잘생겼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다르잖아, 느낌이.
평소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당신이.
그래?
해, 나니 키레.
난 너한테 잘생겼다 안 해줄 텐데.
かわいいね.
저렇, 저렇게 해야 돼?
나니다 카이라. 아, 응,
저거면 기분 좋아?
말투가 중요하네.
나니 나 그니까
그러면은 이런 말투 어때? 나 진짜 귀엽다.
그건 그건 싫어. 더러워.
나 진짜, 나 진짜,
그거는 그건 더러워.
너니 좀, 너, 너니 좀
더러
<laughs>
키레.
더럽다고.
나 진짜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달라는.
더럽다고.
진짜 미안한데
예.
아,
한 번만 밀어봐도 돼?
누구를?
보겠어.
이 아이템들을 다 인벤토리에 넣을 수 있다면 한번 밀어보시지 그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워, 주워, 주워.
아직 덜 남았어.
아니야.
잠깐만 더 남았어 아직.
와, 마술쇼다, 마술쇼.
아니야. 우와, 우와, 마술쇼다. 너 김준표야?
밀어보시지 그래.
와, 대박. 주머니에서 끝없이 나오네. 한 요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뿅 하면,
자, 오빠들 빵 드세요. 오빠들 제가 빵 만들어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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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죽방은 아니겠지.
죽방.
대답이 좋네. 시원찮은데 굶고 싶나?
<laughs>
여기 오빠가 없잖아요.
저 글루텐 프리만 먹어요.
누님. 누님.
왜? 그냥 한 하루쯤 오빠 한다 생각하면 되잖아. 하루쯤 여동생 뒀다고 생각하면 안 돼?
네, 안 돼요.
아, 그래? 아쉽네.
예, 예. 아, 근데 얼마나 가야 돼?
여기 포레스트야.
아, 또 가야 되는구나.
이 포레스트라는 biome이 바뀔 때까지만 오늘 도전하자. 이쪽 방향.
그래.
좋아.
뭘로 바뀌는지 궁금하다.
리버.
<laughs> 아,
아, 정말 리버 샷 때리고 싶네. 맵 제작자 그냥 리버 샷 두 방에 바로 허리 꺾였을 때 바로 그냥 안면에 knee kick 꽂아버리고 싶네.
<laughs> 왜 디테일해?
<laughs>
더블유더블유이 하고 싶다.
아, 더블유더블유이 관련해가지고 다른 비제이 분께 한번 물어봤거든, 쪽지 보내서.
응.
어.
응.
근데 그분도 커스터마이징은 잘 모른대.
아,
음.
어, 혹시 더블유더블유이 이공이사 관련해서 커스터마이징 지식 있으신 분들은 좀 도움 좀 부탁드립니다.
대박.
아, 정신 사나워.
욘센 핫.
<laughs> 나도 심심하지 않음.
<laughs> 왜 따라와가지고.
하지만 너와 함께 해주려고 내가 이렇게 온 거 아니야.
그래. 그러니까 뭐가 크게 말도 못하겠고.
함께 해주려고 왔잖아 내가.
그, 그니까 내가 뭐라 크게 말도 못하고 그냥 하고 있잖아요.
함께 함께 해주려고 함께 해주려고 왔잖아. 어.
예, 하고 있잖아요.
기다려, 잠깐만.
어.
크리퍼가 쫓아와. 도와줘. 투디야, 이경아 도와줘.
어?
어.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나도 도와줄게.
어, 어, 지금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무, 아무도 안 도와주는 것.
아니야, 아니야, 지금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어, 걔, 어, 터졌는데?
어떻게 수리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뭐 어디서 소환되나 지금?
어, 대박.
그니 왜 이게 줄줄 셀까?
H야, 진짜 리버가 됐다.
어. 아씨.
아, 이씨 누가.
아, 리버샷 때려가야 되네.
별거 아닙니다.
아,
아, 야, 돌아가서 안희경 리버샷 두 대 친 다음에 허리 굽혔을 때 안면에 니키 꽂자.
<laughs>
진짜 넉백 주의해라.
<laughs> 말이 씨가 됐잖아.
<laughs>